네, 지난주 발트 연안의 나라 에스토니아에서는 특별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1991년 소련이 해체되면서 독립한 발트 3국의 하나인 에스토니아가 과거 이민족의 억압 속에서도 정체성과 전통을 지켜온 토대가 됐던 춤과 노래 대전이 펼쳐진 것인데요. 5년마다 열리는 이 춤과 노래 대전은 과거 자유와 독립을 향한 열망이 고스란히 담겨있는 전통 문화축제로 에스토니아 사람들을 하나로 묶고 있습니다. 김영민 순회 특파원이 밀착 취재했습니다.
Kui ma mõiste noori oli, hoi, hoo, tirallalla, Nurma olli, ulma olli, hoi, hoo, tirallalla, Nurma olli, sirgma olli, hoi, hoo, tirallalla, siis ma kitse kinni võti, hoi, hoo, tirallalla.
에스토니아 수도 탈린에서 300여 킬로미터 떨어진 작은 마을 세투. 러시아와 국경을 맞대고 있는 이곳에는 500여 명의 소수민족 세투인들이 살고 있습니다. 춤과 노래를 좋아하는 이들에게 일주일마다 열리는 동네 모임은 작은 축제이기도 합니다. 세투 사람들은 얼마 전부터 공연 준비에 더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도 탈린에서 열리는 에스토니아 노래와 춤의 대전에 참가하기 때문입니다.
Ja Tallinnas on Laulukaare all, see on eriline tunne ja võimas tunne laulda eestlastega koos, tuhandete eestlastega koos.
축제 하루 전날, 에스토니아 전국이 축제 준비로 들썩입니다. 춤의 대전이 열리는 경기장에서 진행되는 전체 총연습. 뜨거운 햇볕 아래서도 참가자들은 그간 준비한 춤 동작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Kui ennem alguses oli nagu hirmus natukene. No nüüd on parem, et saab vähemalt läbi, et näha, et oleme ikka tööd teinud.
에스토니아인 모두가 함께 즐기는 축제이기에 거리 곳곳에서는 각 지방에서 올라온 공연단들의 전통 민속 공연도 이어집니다. 오랜만에 고향 사람을 만나 담소도 나누고 맥주 한 잔의 여유도 즐기며 사람들은 하나 된 축제를 즐깁니다. 에스토니아의 노래와 춤의 대전 축제 첫날, 사람들은 각 지역의 전통 민속음악을 즐기며 하나가 됩니다. 5년 만에 찾아온 공연은 에스토니아의 전통이자 상징입니다. 1869년 시작된 노래와 춤의 대전은 다른 민족의 지배 아래 신음하던 발트인들이 자유와 독립의 의지를 담아 시작한 비폭력 저항의 한 수단이었습니다. 에스토니아 타르투에서 시작돼 발트 3국 전역으로 확대됐고 지금도 리투아니아, 라트비아에서도 4, 5년 주기로 축제가 열립니다.
Tallinna lauluväljakule kogunes 11. septembril 1988 väidetavasti 300 000 eestlast ja eestimaalast kokku, et laulda.
고르바초프의 개혁 개방운동으로 소련 전체에서 각 민족들의 독립을 향한 목소리가 높아졌던 1989년, 발트 3국의 사람들은 소련 지배의 부당함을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 발트 3국을 잇는 거대한 인간띠, 발트의 길을 만들었습니다. 총과 칼을 드는 대신 손에 손을 잡고 노래를 부르며 자유를 외쳤고, 다음 해 리투아니아를 시작으로 발트 3국 세 나라는 독립을 이뤄냈습니다. 노래대전이 시작된 타르투 시내의 기념비는 에스토니아를 지배했던 러시아와 독일의 외압에도 에스토니아인들은 꿋꿋이 노래와 춤으로 그들의 전통을 지켜왔음을 상징합니다.
Juba tullakse mudilaskooridesse, lastekooridesse, poistekooridesse, terved pered tulevad, see on perede traditsioon, seda oodatakse. Iga 5 aasta tagant käib suur laulupidu.
2009년 7월 에스토니아는 다시 한번 축제의 장으로 변했습니다. 백야의 날씨, 저녁 8시에도 대낮같이 밝은 공연장에 9천여 명의 참가자와 수만 명의 관객들이 모였습니다. 하나 되는 시간이란 모토처럼 에스토니아 전통 민요 리듬에 맞춰 화려하고 또 열정적인 춤사위가 이어집니다. 강대국의 억압, 일상의 구속은 사라지고 그토록 그리던 자유를 만끽하는 환희의 춤이 펼쳐집니다. 춤의 축제가 끝난 저녁, 또 다른 곳에선 내일 있을 노래대전 참가자들이 시가 마련한 합숙소에 모였습니다. 아이들은 카드놀이에 푹 빠졌지만 어른들은 축제 복장을 챙기고 준비에 만전을 기합니다.
Oli seelik on liiga suur. Ma õmblen selle kitsamaks ja ma loodan, et mul läheb homme hästi.
Me tegime kaua aega proove ja harjutasime ja ma loodan, et homme läheb meie kontsert hästi.
노래 축제 당일 오후 2시부터 펼쳐지는 시내 퍼레이드. 캐나다, 독일, 러시아, 스웨덴 등 8개국 해외 교민들은 물론 2만 4천여 명의 참가자들은 합창과 악기 연주를 이어가며 5km의 탈린 거리를 행진합니다. 경기장 입장 시간만 6시간. 세투에서 만난 비비카 씨는 두근거리는 마음을 감추지 못합니다.
Et väga super tunne on, ülev On väga hea. Me oleme väga õnnelikud kõik. Me oleme nii palju ilusaid sõnu kuulnud.
2만여 명의 참가자들이 순서대로 자리를 잡고 100m 높이 탑으로 옮겨진 성화가 불을 밝히며 축제의 시작을 알립니다. 자유와 평화, 미래를 향한 염원을 담아 한 목소리로 부르는 노래. 합창이 만들어내는 화음은 이곳이 진정 자유의 땅임을 깨닫게 합니다. 해외는 물론 각 지역 10만여 명의 에스토니아인들이 이곳 에스토니아 노래광장에 모였습니다. 지역과 민족, 종교를 떠나 사람들은 전통 민요를 부르며 노래의 축제를 즐깁니다. 인구 120만 명의 작은 나라, 하지만 에스토니아 사람들은 이곳의 노래 축제를 세계 최고라고 자부합니다. 축제는 끝나고 사람들은 이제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에스토니아 사람들은 일상에서의 노래와 춤을 즐기며 5년 뒤 다시 열릴 축제를 기다릴 것입니다.
Lauludega me lõime oma riigi ja lauludega me ka taastasime selle. Traditsioon süveneb ja saab hoogu.
Mis pidi lubjakivve.
오랜 기간 강대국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왔지만 노래와 춤으로 그들의 정체성을 지켜온 에스토니아 사람들.
Käive Võrole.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말하는 축제를 통해 그 어떤 아픔도 극복하고 그들만의 문화를 지켜가고 있습니다.
Uma kolme.
네.